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소식 전해드립니다. 기독교 국제협력 엔지오 지파운데이션과 코스토리그룹이 저소득 여성 청소년 돕기에 나섰습니다. 화장품 기업 코스토리그룹은 소외계층을 위한 화장품, 여성 청소년들을 위한 생리대 키트를 제작해 후원한 바 있습니다. 지파운데이션 박충관 대표는 저소득 여성 청소년들을 위한 생리대 지원은 여전히 많은 관심과 도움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. 미술계 christian 연합체인 아트미션이 오는 이십삼 일 서울 금천구 이랜드 사옥에서 이천십구 크리스천 아트포럼을 개최합니다. 미와 영혼이란 주제로 열리는 포럼에선 신국원 총신대 명예교수와 김희순 홍익대 교수 등의 기독교 미술에 대한 주제 발표가 진행됩니다. 컴패션 밴드가 최근 새 디지털 싱글인 주는 나의 힘이요를 발표했습니다. 시편 이십팔 편을 토대로 만든 이번 음원엔 싱어송라이터 안나샤가 작사 작곡을 맡았고 기타리스트 허석, 피아니스트 일리노제이가 편곡자로 참여했습니다. 수익금 전액은 가난으로 고통받는 전 세계 어린이들의 양육비로 사용될 예정입니다. 문화예술 분야의 꿈을 가진 다음 세대를 위한 일일 수련회 꿈을 경험하라가 이달 말 디에스엠 아트홀에서 열립니다. 홍대 드림처치가 다음 세대에게 비전과 도전을 주기 위해 기획한 행사로 문화예술 분야 전문가들이 멘토로 참여합니다. 분야는 유튜브와 창작, 뮤지컬, 디자인 등 다양한 영역이 마련됩니다.